찍을 거예요?
네, 찍었어요.
자, 라떼를 합니다. 라떼 스팀을 걸어요. 일 초만 공기주입을 합니다. 그다음에 스팀 wand를 가운데다 놓으세요. 샷 추출을 합니다. 자, 했다고 칠게요. 그다음에 다음 스팀을 준비합니다. 라떼는 공기주입을 일 초밖에 안 하면 이런 식으로 라떼 스팀이 나올 거예요. 근데 얘가 여기서 이제 like for like가 일어나요. 똑같은 동작 그대로 똑같이 할게요. 카푸치노는 처음에 wand가 닿자마자 공기주입을 엄청 많이 해주셔가지고 max선을 다 풀 때까지 공기주입을 해주신 상태로 가운데로 옵니다. 자, 끝으로 붙이면 엄청 스팀이 잘 날 것 같지만 가운데로 놓으셔야만 롤링이 더 효과적으로 되기 때문에 좋고, 라떼 컵샷 뽑았다고 치고 카푸치노 샷을 뽑습니다. Like for like 똑같이 일어났고, 라떼를 scoop을 사용하지 않고 free pouring 해줍니다. 쭉 free pouring 하실 때는 가운데로 이렇게 가까이 부으시면 거품이 나와요. 위에서 아래로 쭉 부어주시는 느낌으로 쭉 다 부었을 때 지금처럼 에스프레소 샷 포함됐을 때 딱 십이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나오게 생겼잖아요. 이 상태로 해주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다시 다음 음료 카라멜 마끼아또 준비합니다. 카라멜 마끼아또는 스팀을 하실 때 아까 라떼는 공기주입을 일 초 했지만 카푸치노는 팔 초 정도를 했고 카라멜 마끼아또는 육 초 정도 할 거예요. 자, 다시 like for like 일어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넣어주고 똑같이 샷 추출해서 카, 카라멜 마끼아또 샷을 추출한 상태에서 그대로 sequencing 시럽 두 번 짭니다. 상태로 내려놓고 다음 음료인 얼그레이 티 초콜릿 준비합니다. 일 번 선까지 넣고 넣었다 칠게요. 이 번 선까지 뭐 우유 넣었다 치겠습니다. 그 상태로 스팀이 다 됐죠. 여기서 이제 속, 속으시면 안 돼요. 스팀이 다 됐으니까, 아, 스팀을 다 걸었구나. 카푸치노 우리 했어요? 아씨, 망했네. 중간에 편집해야 되는데. 다시. <laughs> 다시 해야 되잖아, 이걸 짜증나게. 스팀을 걸었어요. 샷 추출한 다, 상태로 얼그레이 티 초콜릿 하지 아, 않고 <laughs> 씨, 다시 카푸치노를 붓습니다. 카푸치노 부으실 때는 너무 과감하게 세게 부으시면 안 되고 가장 가까운 표면에서 이렇게 부어주셔야 돼요. 이 정도 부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누가 봐도 라떼와 카푸치노의 무게 차이가 많이 나야 됩니다. 이 상태로 여기 샷 죽어 있을 거예요. 샷이 죽은 상태 그냥 버리세요. 쿨하게. 다시 샷 뽑으세요. 다시 냅두고 여기서 다시 like for like가 일어납니다.
다시 like for like 일어나서 얼그레이 티 초콜릿에 스팀을 걸 거예요. 거시고 얘는 신경 쓰지 마시고 라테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. 이 상태로 바로 스팀 닿으니까 시럽 짭니다. 시럽을 짠 상태로 이 컵을 냅두고 여기서 마끼아또를 먼저 완성해줍니다. 마끼아또를 하실 때는 scoop을 사용하지 않으면 탈락. 쭉 부어줍니다. 그 다음에 쭉 거품을 부어주고 샷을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하지 마세요. Drizzle 하시면 됩니다. Drizzle. Drizzle은 너무 가까이서 해서 이렇게 굵게 나오면 안 되고 위로 붙이셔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완성을 해주신 상태로 나머지 얼그레이 티 초콜릿을 마지막에 빼줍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완성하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, 얼그레이 티 초콜릿은 extra hot steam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. 중간에 카라멜 마끼아또에서 얼그레이 티 초콜릿 갈 때 카푸치노를 먼저 완성해야 됐는데 미안합니다. 이제 끝났어.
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.